안녕하세요. 캠프카라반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 카라반 전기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십니다. 카라반 전기가 어떻게 됩니까? 뭐 220으로도 돼요? 아니면 뭐 어떻게 해요? 라고 하는데, 카라반 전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들이 취급하는 유럽형 카라반은 기본적으로 설비가 될 때 220V도 되고요. 그 다음에 12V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장착이 되도록 세팅이 되어서 생산이 됩니다. 그러면 또 많은 분들이 그러면 배터리로 하면 태양광을 설치하면 뭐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는데, 태양광이라고 하는 것은 태양 판넬을 설치해서 충전을 햇볕으로 판넬을 통해서 배터리에 충전을 한다는 것이지, 태양광을 설치했다고 해서 전기가 무제한으로 생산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간단한 원리를 아시는 분들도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태양광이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라고 궁금해 하시는데, 태양광은 충전만 전기로 하는 것이 아니라 햇볕을 통해서 배터리 충전을 태양을 통해서, 태양 에너지를 통해서 넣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카라반에는 220 전기와 12V 전기로 구동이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에너지원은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카라반에 이제 가장 전기를 많이 써야 되는 것이 가스 부분입니다. 전기와 크게 나눠서 전기와 가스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어 있습니다. 전기는 220을 쓰든지 태양광을 통한 배터리를 쓰든지, 그러니까 아니면 그냥 자동차 배터리를 쓰든지, 그게 전기 파트는 그렇게 이제 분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파트, 또 다른 파트는 가스가 큰 축이 됩니다. 그러면 전기로 쓸 거냐, 가스로 쓸 거냐, 그러면 전기는 배터리로 쓸 거냐, 220으로 쓸 거냐, 요렇게 이제 나눠져요. 카라반의 전기는 세 가지 에너지원이 있습니다. 에너지원은 전기 220 가정용 전기 꼽아서 쓸 수 있느냐, 그 다음에 배터리로 쓰느냐, 요 배터리는 태양광으로 충전을 하느냐, 가정용 전기로 충전을 하느냐, 아니면 자동차로 충전을 하느냐. 그 다음에 또 에너지원은 가스로 이제 에너지를 발생시킵니다. 그 가스의 주된 사용처는 냉장고도 가스로 돌리고요. 히터, 이게 우리가 겨울철에 따뜻하게 하는 히터도 가스로도 되고요. 그 다음에 온수기로도 가스를 씁니다. 온수기도. 그러니까 이제 크게 카라반을 구동하는 에너지원은 세 가지로 보시면 크게는 두 가지, 전기, 가스입니다. 그러면 전기는 또 거기에서 전기 220이냐 배터리냐, 이제 이렇게 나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설명드릴 것은 많은 분들이 카라반 어떻게 전기가 됩니까? 라고 하는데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hookup 전기를 이렇게 있습니다. 외부에서 이렇게 꼽는 게 있죠. 외부 220을 이제 앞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만 뒤에는 한국에 꼽는 거하고 틀려요. 똑같이 생겼습니다. 여기는 카라반 측에 들어가는 모양은 이렇게 삼선이 들어갑니다. 그럼 접지가 들어가고 똑같은 220을 꼽으면 되도록 생긴 것만 이렇게 생겼습니다. 꼽도록 되어 있고요. 전기 220을 꼽으면 이 카라반 전체에 이제 200 가전, 크게 생각하시면 큰 220 가전 제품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카라반에는 이 가전 제품 안에는 냉장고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히터도 들어가 있고요. 온수기도 들어가 있고요. 각종 등도 켜지고요. 모터도 돌리고 하는데 220 꼽으면 220이 들어가서 각 전기 파트로 220을 다 쏴 보내줘요. 쏴 보내줘서 220이 기능이 되는 기계는 그 220 꼽았을 때는 내가 220으로 사용하고 싶다 하면 초이스를 하면 220으로 쓰면 되는 거예요. 일예로 냉장고를 말씀을 드립니다. 냉장고 3way 냉장고, 3way 냉장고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3way 냉장고라는 뜻은 구동 에너지원이 세 가지라는 뜻입니다. 자, 첫 번째 전기, 220 전기 에너지, 그 다음엔 배터리. 그럼 뭐 배터리도 없고 전기도 없다 그러면 가스로도 구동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하나만. 이제 그래서 세 가지 원으로, 에너지원으로 구동된다고 해서 3way 냉장고라고 합니다. 그러면 히터도 역시 전기 아니면 가스로 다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전기 없는 곳에서는 산속이나 바다에 가서는 220 전기를 땡길 데가 없으면 히터를 못하면 안 되잖아. 그러면 가스로도 쓸 수 있도록, 전기나 가스로 초이스할 수 있도록 설비가 이미 되어 있습니다. 영국식 카라반은. 그리고 이제 온수기 역시 뜨거운 물을 써야 되는데 220이 되는 곳에서는 plug in만 하면 카라반 자체에 전기가 들어오면 그냥 구동이 되도록 되어 있고요. 그게 없는 산속이나 바닷가에 가서 아웃도어 생활할 때 220이 없으면 가스로 카라반에 내장되어 있는 가스통으로 인해서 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전기를 어떻게 쓰지? 전기 산속에 가면 어떻게 쓰지? 야외 가서 어떻게 쓰지? 220 발전기를 들고 다녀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카라반은 전기, 앞차 이제 그 전기라는 것은 220 전기도 될 수 있고요. 12V도 될 수 있습니다. 12V는 카라반 자체 배터리로도 쓸 수 있고, 여기에 배터리가 없다 하면 앞차하고도 전기가 연결이 됩니다. 앞차 견인차하고 연결됐을 때 12V 앞에 있는 12V 전기가 이 카라반에도 충전을 시킬 거고요. 또 앞차 전기가 없다, 앞에 차가 분리되어 가고 없다, 카라반만 남아 있다는 상황에서는 이제 이 자체 배터리로 가지고 구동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배터리라는 거는 건전지니까 다 쓰고 나면 충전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것을 태양광으로 충전을 한다는 거예요. 태양광 패널을 천장에 설치를 하면 햇빛이 나면 그놈이 낮에는 충전을 계속해서 밤에는 또 그걸 쓰고, 그게 반복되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태양광 설치를 하십니다. 근데 거기도 또 비밀이 있어요. 태양광 설치를 하면 무조건 어떤 전기라든지 다 쓸 수 있느냐라는 데 그거는 또 아닙니다. 태양광이라는 것은 배터리를 충전하는 거기 때문에 용량의 한계가 있습니다. 분명히 배터리가 100짜리, 100A짜리를 넣었으면 100A짜리만큼만 쓰는 거고요. 건전지 배터리 같은 거 작은 거를 넣었다 하면 그러면 그거만큼만 쓰는 거예요. 그럼 배터리 용량만큼 이제 카라반이 구동이 되는 거니까 이제 그거는 유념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이제 저희가 이런 이제 매장을 하고 있고 샵을 하니까 많은 분들이 와서 배터리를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배터리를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해가지고 막 배터리 200짜리를 2개, 3개, 어떤 분은 700까지 배터리를 넣어 가지고 다니시는 분을 봤습니다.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편의에 의해서 넣고 빼고는 본인의 초이스지만 카라반적인 측면에 봐서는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고 하면, 첫째, 카라반의 자중에 엑셀 한계라고 카라반이 버틸 수 있는 무게치가 있습니다. 나라에서 허용한 무게치를 초과하게 되면 운행하는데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배터리 하나 무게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혼자서 200짜리는 웬만한 남자도 들면 허리가 아파요. 잘 들지도 못하는 남자분들도 굉장히 많으니까 무게로 치면 40kg, 30에서 40kg 정도 되는데 200짜리가 그런데 4개, 5개씩 넣어 다니는 사람들 굉장히 위험한 자살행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운행할 때 그거 배터리 많이 넣는 거는 좀 지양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전기 카라반에 구동되는 전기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카라반 측에 달려있는 이제 제품을 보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제가 따라오시죠.
자, 실제로 이 카라반은 현재 배터리가 없는 상태입니다. 배터리가 수입할 때 배터리를 탈거하고 수입되기 때문에 배터리는 비어 있어요. 그런데 220을 이렇게 꼽았어요. 220에서 240V 있죠? 50에서 60Hz 요거 되는 거 hook up을 해놨습니다. 220을. 그러면 배터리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작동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라반 안에 들어왔습니다. 외부에 220을 꼽고 실내로 들어와서 구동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요쪽 부분이 있죠. 모든 영국식 카라반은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크게 220을 관리하는 포트가 있고요. 예, 요건 220에 관련 220 전기를 꼽았으니까 두꺼비 집입니다. 올리면, 자, 요거를 테스트를 누르면 전기가 떨어지죠. 그러면 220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사용하시는 분들이 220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모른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220을 된다면 전기를 꼽고요. 외부에 요 테스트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차단기가 내려갑니다. 차단기가 내려간 작동을 한다는 것은 220이 들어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정상 작동을 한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러면 카라반을 220은 들어와 있어요. 지금 220 들어왔다. 그러면 car van 있습니다. 카 모드가 있고 van 모드가 있습니다. 대부분 카라반 이런 게 있습니다. 영국 카라반은. 유럽제 중에 독일 카라반은 없는 경우도 있고요. 영국 거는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요거는 충전 모드입니다. 자동차의 전기를 땡겼을 때 카라반의 어원 자체가 car 플러스 van을 카라반이라고 합니다. 카라반, 요거 카라반입니다. 요거 글자를 붙이면. 그죠? 네, 카 모드로 하면 앞차 전기로 쓴 거, 12V 전기로 쓰겠다는 거예요. 전기를 사용할 때. 그러면 지금은 앞차가 전기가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전기가 안 들어오죠. 자, 요러면 끄는 거죠. 요런 밑으로 내리면 van 모드로 하면 222, 배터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van 모드를 하면 전기가 들어옵니다. 왜 들어오는지 한번 볼게요. 220으로 이게 지금 맨 밑에 켠 거는 충전기고 전기 온수기, 전기 히터예요. 220이 들어와서 이제 220이 들어와서 12V 충전을 하기 시작했어요. 배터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충전기를 전기를 생산을 해서 각 카라반 파트로 보냅니다. 그러면 위에 보면 14.8V라고 전기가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건 220이 생산되는 것이 아니라 220을 꼽아서 220에 충전기를 켜니까 충전기가 12V 전기를 만들어서 반측으로 보내고 있는 거예요.
카라반, 이 카라반으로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14.8V가 생성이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러면 각종 220이 들어와서 220 가는 곳에는 220을 다 공급해주고 있고, 12V 가는 곳에는 또 얘가 전기를 만들어서 보내주고 있다는 겁니다, 요게. 자, 그러면 요 밑에는 또 뭐가 있냐 하면 자세히 좀 클로즈업해서 당겨 보시면 요거를 켜면 스페이스 히터라는 거예요. 영어로 스페이스 히터 잘 안 보이시겠지만, 그다음에 요거는 워터 히터라는 거예요. 220 전기로 스페이스 히터, 이 앞에 트로마 히터 지금 뜨겁거든요. 전기로 220을 가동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온수기도 전기로 가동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끄고 켜고 컨트롤러를 요걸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껐다가, 자, 요걸 충전기까지 꺼버리니까 위에 보면 여기에 배터리도 죽어버리죠. 배터리가 뭐 이렇게 해도 아무렇게도 안 오죠. 자, 근데 12V 충전기로 충전을 12V를 생산을 하고 충전을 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전기 히터는 그러면 어떻게 씁니까? 전기로 할 때 한번 봅시다. 모든 카라반에 이런 스위치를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230V라고 voltage 써놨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불꽃 표시가 있어요. 불꽃 표시 작게 보시면 여기 밑에 불꽃 표시가 있죠. 여기 70까지 있고, 요거는 스페이스 히터예요. 울트라 히터라고 영어로 써놨습니다. 여기 히터 230으로 220 가정용 전기로 히터를 켜고 끄고 할 때 아까 밑에 두꺼비 집에 전기를 켜주시고 요걸로 컨트롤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파란불이 들어오면서 작동이 되고 있죠. 작동되고 있죠. 파란불 안에 들어가면 요 노브로 온도를 조정합니다. 단계를 이제 500, 자세히 보면 요걸 끄는 거 500 와트입니다. 1000와트, 2000와트. 출력을 숫자로 표시하는 거, 뭐 약, 중, 강으로 보시면 되죠. 이렇게 끄고 켜고 이렇게. 자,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해서 안에를 제일 높으로 하이로 올려 놓으면 전기가, 히터가 지금 전기로 가동이 되고 있어요. 전기로. 그리고 굉장히 뜨거운 열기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럼 가정용에서 전기가 있을 때는 이렇게 쓰지만 전기가 없는 상황이라 하면, 전기가 없다. 지금은 전기로 가동을 하지만 전기가 없어요. 산속이나 바다에 갔다. 그러면 가스로 안에 트렁크 안에 있는 실려 있는 여행용 캠핑 가스 있죠. 요걸 안에 내장하고 다니거든요. 그러면 그걸로 이렇게 트는 거예요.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하면 가스 불이 붙어요. 여기 안에 불이 붙어 있는 게 보입니다. 지금 현재는 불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점화장치로 가스를 가스레인지 켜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점화를 하면 가스 히터가 가스로 작동이 됩니다. 전기 안 되는 곳에서는. 그러면 자, 히터는 전기로도 되고요. 전기 220으로도 되고 없는 곳에서는 가스로도 작동이 됩니다. 자, 온수기를 보여드릴게요. 온수기는 요거는 불꽃 표시가 있다고 했죠. 여기 자세히 보시면 끄고 켜고 옆에 불꽃 표시가 있습니다. 여기 까맣게 여기는 0이고 여기 이렇게 하면 불꽃 표시가 있고 점화되는 소리가 딱 하고 들렸습니다. 방금 다시 껐다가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소리가 들리죠? 조금 있으면 빨간불이 들어올 겁니다. 빨간불이 들어와 있죠? 그러면 가스 점화 실패라는 뜻입니다. 이거 빨간불이 들어오면 가스가 이상이, 가스가 없거나 가스 점화 실패가 있거나 가스가 작동하지 않을 때 요 사인이 뜹니다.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면 맞죠? 소리도 들리고 하는, 지금은 이 카라반의 가스를 저희가 탈거해 놓은 상태입니다. 전기로만 작동을 시켜 놓은 거고요. 가스로 온수기 돌릴 때는 이렇게 쓰는 거고요. 전기로 또 온수기도 돌릴 때 220은 전기로도 이 워터 히터라고 있습니다. 여기 이 부분에, 가운데 부분에 여기 써놨습니다. 자세히 보면 워터 히터라고 딱 써놨습니다. 영어로. 이렇게 해놓으면 뭐 온도 설정 상관없이 전기로 220으로 히터도 되는 거예요. 뜨거운 물, 찬물, 그러면 가스로도 되고요. 전기로도 됩니다. 이 히터도 전기 되는 곳에는 전기로 쓰고 산속에 갔을 때는 가스로 씁니다. 자, 그리고 또 보여드릴 거, 냉장고. 이게 3way의 대표적인 예죠. 자, 이렇게 되면 여기 보십시다. 0이죠. 0. 요 불꽃 표시가 있죠. 촛불처럼 생긴 거. 여기 자세히 보시면 불꽃, 그럼 가스라는 표시예요. 가스로 작동을 한다는 표시. 가스가 있을 때는, 가스가 없다, 전기로 쓸 거다, 220으로. 이렇게 220으로 쓴다. 그 다음에 요거는 배터리로 냉장고를 돌린다는 거예요. 가스로 냉장고를 돌린다 하니까 많은 분들이 가스로 냉장고를 돌려요 라고 하는데 맞습니다. 우리가 쓰는 부탄이나 LPG 가스통으로 가스를 돌립니다. 그런데 냉장고의 효율은 가스로 돌렸을 때가 냉의 효율이 1번 제일 좋고요. 그 다음이 전기, 그 다음이 배터리입니다. 배터리가 이게 구동은 되지만 배터리로 냉장고를 돌린다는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게 이제 외국에는 차량 간의 이동 시간이 길고 한 달씩 일주일씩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거는 보냉 정도로 하신다고 보면 되지, 카라반 자체에 있는 배터리 100이나 200짜리를 가지고 냉장고를 이틀씩 3일씩 돌린다 하면 그러면 배터리가 빨리 죽겠죠. 빨리 딸가서 충전하기 힘들어지는 상황이 되니까 그거는 이제 가급적 피하시면 좋고, 가스나 전기로 돌릴 수 있다는 거 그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카라반의 장치가 어떻게 구동되는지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 1번은 충전기가 다 있어요. 카라반에는 12V 충전기도 있고요, 220 충전기도 있고, 앞에 이제 그 견인차 측 자동차하고 연결되면 또 충전되는 것도 있고요. 하늘에서 태양광에 의해서 배터리로 충전하는 장치를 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전기는 해결이 되고 220을 쓸 수도 되고, 지금은 220을 꼽아 놓은 상태니까 이렇게 이것도 되고요. Microwave 이런 것도 다 전기로 가동이 되는 겁니다. 초보자들이 전기를 가장 궁금해 하십니다. 근데 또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잘 모르시는 부분이 생길 수 있으니 오셔서 또 궁금하신 거는 주저하지 말고 <laughs> 물으셔도 됩니다. 구매 여부하고 상관없이 제가 안내를 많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전화로 물으셔도 되고요. 방문하셔서 실차를 보고 어떻게 구동되는지도 설명을 들으시면 이해가 빨리 되실 걸로 믿습니다. 오늘은 카라반 전기 초보자들을 위한 전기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